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가 펼쳐졌는데, 일단 꿈나무 커스텀 런이 오픈이 됐다고 하고, 파프리카맛 쿠키가 새로 나왔다고 하죠. 그리고 쿠키 로봇 대전. 아, 이거 이제 스킨이 새로 나왔는데 지금 이제 공룡 이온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공룡 이온이랑 이제 사기꾼 스킨이 나왔고, 5월 18일 날 또 coming soon 하면서 <laughs> 나중에 추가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쟤는 딱 봐도 그냥 알로에맛 쿠키 같죠? 그리고 마스터랜드 신규 시즌 오픈, 이제 맵이 또 바뀌었겠죠? 예티랑 요구르카 맵, 그쵸? 이게 앞에 맵 쳐주고, 그쵸? 올해 쓴 맵들 이제 쳐주고, 원시림 나왔네. 원시림하고, 뭐야, 얼음파도의 탑도 나왔어? 오, 원시림은 예전에 똑같이 나올지는 모르겠고, 얼음파도의 탑은 좀 신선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화사한 봄날의 꽃밭, 오늘도 신나는 놀이동산 맵의 일부 패턴이 수정되었습니다. 이건 내가 봤을 때 장애물 좀 없애고, 꽃밭은 이제 좀 보탐을 두 번 가는 맵이었잖아. 보탐을 이제 뭐 한 번만 가거나 막 그러지 않을까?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따 한번 해보죠. 그럼 이제 쿠키 능력을 좀 살펴봅시다. 쿠키 능력. 일정 시간마다 파프리카 건전지가 생성된다. 파프리카 건전지 젤리를 획득하면 충전 게이지가 차오른다. 약간 좀 히어로맛 쿠키 비슷한 느낌인가? 충전 게이지가 가득 차면 파프리카 로봇에 탑승한다. 파프리카 로봇에 탑승하면 드론이 다가오며 공격 버튼을 누르면 파프리카 주먹으로 다가오는 드론을 파괴할 수 있다. 2단 점프를 하면 점프 버튼이 대시 버튼으로 변경되며 대시 버튼을 누르면 전방을 빠르게 전진할 수 있다. 대시 횟수를 모두 소진한 상태에서 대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천천히 활강한다. 아, 약간 이제 막 천천히 날아갈 수도 있고 뭐 빠르게 날아갈 수도 있고 그런 건가? 자, 마법사탕도 한번 봅시다. 파프리카 로봇이 변신이 끝나기 전에 전방에 표적을 설정하여 파프리카 로켓을 발사한다. 파프리카 로켓이 표적에 적중하면 폭발하면서 파프리카 조각 젤리가 생성된다. 이거 근데 약간 이거는 추러스 맛 비슷한 능력 아니야? 추러스도 이제 능력이 발동하고 나서 능력 끝날 때 약간 막 미사일 같은 거 날리면서 추러스 날리면서 점수를 얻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얘도 이제 능력이 끝날 때마다 마법사탕이 발동한다는 거죠. 펫도 한번 보자. 펫 능력. 일정 시간마다 주변의 젤리를 청소기처럼 빨아들인다. 빨아들인 젤리는 픽셀 파프리카 젤리로 변환되어 일정 개수 배출된다. 젤리를 많이 먹든 적게 먹든 그냥 일정 개수가 배출된다는 것 같죠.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달려봅시다. 일단은 훈련소 국룰, 훈련소 3대장 보물을 끼고 이렇게 한번 달려볼게요. 일단 가볍게. 마법사탕도 3레벨이다 보니까. 자, 이거 펀치하는 거야? 이렇게 때리면 되는 거야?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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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이게 그냥 판정이 좋아서 알아서 때리는데? 그래, 나 대시도 안 썼다. 잠깐만, 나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 대시를 안 썼구나. 딴, 딴, 딴. 아, 2단 점프하고 점프 버튼 한 번 더 눌러야 되네. 약간 슈즈 사용하듯이 이렇게.
이러면 이제 천천히 나가네? 이러면 이제 천천히 이제 알았다. 그러니까 2단 점프하고 나서 점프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되네요. 오, 일단 근데 첫 변신이 뭐 5300만 점이야? 마법사탕이 만렙도 아닌데? 오, 그리고 이게 젤리도 많이 생성해서 파도가 씌이나 모르겠네? 파도 씌거나 막 하면은 카펫이나 하면 타이밍 잘 맞으면은 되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자, 일단 가보죠. 자, 대시할 때 절대 자력이냐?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근데 이거 묵음은 안 끌려오는 것 같긴 한데 이따가 또 묵음이 있으면 한번 봐볼게요. 알죠? 한번 알아봅시다. 절대 자력 아니야. 절대 자력 아니에요. 그쵸? 절대 자력은 아니네요. 아쉽게도. 오, 이건 뭐야? 보탐이 파프리카야. 일단 파프리카 보탐이야. 오, 거대 파프리카. 약간 뭐 요런 느낌이네요. 요거 약간 이런 보탐 좀 많이 봤죠? 자, 일단은 일단 맵은 쉬워요. 그쵸? 자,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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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그냥 이거는 슬라이드 누르면 알아서 다 부셔진 것 같아요. 저거는. 아, 잠깐, 나 이거 안 쓰고 있었다. 대시. 아, 대시 한번 못 썼다. 아, 대시를 좀 까먹네. 이게 이제 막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딱 그건 것 같은데, 그쵸? 여기서 이제 막변 끝나고 막 하는 것 같아요. 네, 대시를 한번 더 썼으면은 여기 젤리까지 다 깔끔하게 먹었을 텐데, 까비. 이제 경기를 한번 가봐야 하는데, 근데 문제점이 있어요. 이게 맵이 패턴도 바뀌었고 막 좀 그래요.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은 어둠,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못해요, 여러분들? 연습하면 되잖아, 난 따로. 경기는 알아서 진행하고 난 연습하면 되잖아. <laughs> 맞네. 자, 나 어둠 마녀 한번 가볍게 날려보고 갈게요. 알겠죠? 뭐가 바뀐지를 모르겠어. 뭐가 바뀌었다는 거야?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5.6 나왔었잖아요, 예전에. 5.6으로 계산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파프리카 한번 가보죠. 보물, 이거 엔진 껴야 되나? 일단은 엔진 껴볼게요. 일단은 엔진 한번 껴보고 요렇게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 맵이 막 바뀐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둠 마녀 기준으로는 5.6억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 맵에서. 뭐 따로 막 바뀐 게 아, 잠깐만, 죄송. 대시를 나 자꾸 까먹는다. 야, 근데 첫 변신 미쳤는데? 5천만 점, 5,500만 점 나오지 않았어 거의? 와, 뭐야, 이거 변신 한 번에 5,500만 점이 돼, 여러분들? <laughs> 아, 이거 변신 개센데요, 여러분들? 이거 뭐야? 천천히 날아가고. 자, 일단 다음 맵. 방금 이거 미사일 발사할 때 있잖아요. 이거 미사일 발사할 때 체력이 안 다네요, 그쵸? 오. 아니, 그냥 체력이 안 달아야 정상이긴 해, 그쵸? 아니, 그렇게 단거리는 아닌데? 물론 엔진은 꼈기 때문에 막 그럴 수 있겠지만 그렇게 단거리 아닌 것 같아요. 막변도 깔끔하게 딱 하네. 이게 이제 막변인 것 같죠? 좋았어. 그리고 펀치로도 젤리를 먹을 수 있네. 근데 나 이거 안 썼다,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아, 질주를 안 썼다. 근데 이 정도 질주 쓴 거죠? 바락 점프까지. 오케이. 자, 일단 선달 3억 3600만 점? 내가 그렇게 못했나? <laughs> 나름 좀 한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5억 1000만 점? 이거 근데 내가 뭐 슈즈 두 개 못 쓴 거 치면은 5억 1200만 점. 그리고 이제 뭐 젤리 뭐 진짜 깔끔하게 먹으면 막 5억 1500만 점 막 나오겠는데? 그러면은 일단은 그냥 3점수 보물로 갈게요. 3점수 보물로 가면 근데 점수가 다를 확률이 높아요. 자, 이제 막변이죠? 대시 점수가 따로 있네. 그쵸? 대시 점수 300만 점. 맞지? 그리고 얘가 이제 변신 끝나기 전에 2단 점프를 높이 뛰어. 그 다음에 이래야지 바락 점프로 이걸 먹고 죽을 수 있어요. 야, 봐봐. 선달 점수가 다르잖아. 점수 보물 끼니까. 선달 점수가 아까가 3억 2천이가 3억 3천 나왔는데 3점수 보물 좀 다르죠, 확실히. 이게 마지막 능력인 것 같아. 바락 점프하면 되는. 일단 5.3억은 나온다, 최소. 그쵸? 일단은 이 정도면은 이게 뭐죠? 나무? 영양제 지금 내가 못 먹었거든? 영양제 먹고 하면은 점수 더 증가할 것 같아요. 영양제 또 막 자리 맞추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5.35는 무조건 나와. 근데 최소 5.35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뭐 색동별 젤리도 못 먹었다고 하니까. 일단은 요거 달려보니까 제가 이제 모든 맵을 지금 달려보진 않았지만 꽃밭 맵에서 이제 좀 달려본 결과 제가 봤을 때 5.35에서 5.4가 나와요. 이 정도면 이제 에픽치고는 점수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2tier, 예, 일단 2tier인 것 같고 때탈출도 좋고 막 다른 맵도 좋다 하면 1tier 될 가능성도 있어요. 절대 0tier는 아니야. 레전더리랑 비빌급은 또 아니고 최소 2tier, 최대 1tier. 오케이?